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니어아카데미 두 번째 예배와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묵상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오리, 주께로 가오리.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오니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하도록 나오라고 행하소서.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3장 2절에서 4절과 이사야 40장 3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2절부터 4절까지 시작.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비밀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평탄하게 하라. 아멘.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고 이제 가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낙엽이 떨어진다는 것은 이제 겨울이 다가온다는 그런 의미죠. 겨울이 다가오면은 제가 생각나는 일이 있습니다. 오래전 이야기지만은 제가 삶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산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성도로서 살아간다는 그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가? 그래서 혼자 동해 남부선 열차를 혼자 탔습니다. 그 동해에서 남부선 열차는 이렇게 태백산맥을 넘어서 정동진을 거쳐서 강릉으로 가는 그런 열차였습니다. 그런데 열차가 이 태백산맥을 탁 넘어가는데 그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내 삶도 저런 자연처럼 그렇게 앞으로 아름다운 삶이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면서 이 삶에 대해서 막 고민하고 있었어요. 도대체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의 삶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그렇게 고민하는데 그때 옆에서 옛날에 그 이전에 홍익회라고 아시나요? 판매원들. 지금은 그게 열차 안에 없어졌더라고요. 타보셨나요? 홍익회 판매원이 다 이게 구루마를 밀고 가면서 계란이 왔어요. 삶은 계란이 왔어요. 하면서 그러면서 탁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또 한 30분쯤 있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이번에는 삶은 계란입니다. 삶은 계란입니다. 그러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처음에 왔을 때는 삶은 계란이라고 들렸는데 두 번째 왔을 때는 삶은 계란입니다. 그렇게 막 들리는 거예요.
아, 맞다. 저게 정답이 있구나. 삶은 계란이구나. 그럼 계란은 무엇입니까? 계란은 둥글둥글하게 생겼잖아요. 너무 그렇게 모나게 살지 말고 둥글둥글하게 계란처럼 살아라. 아마 그런 의미인갑다. 제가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기차가 정동진에 탁 도착했는데 그 정동진에 내리고 싶더라고. 탁 내려서 계속 길을 걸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그 계란이 둥글둥글한 그 외 다른 의미는 없는 것일까? 근데 생각이 떠올랐는데 계란이 병아리가 되고 닭이 위해서는 껍질을 깨고 나와야 되는데, 그 고난의 껍질을 깨고 나와야 되는구나. 그 고난의 껍질을 깨고 나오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힘을 길러야 되겠다. 그게 정답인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많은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고 난 다음에 제가 그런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삶은 고난의 껍질을 깨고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다. 그래서 결론은 삶은 기다림이다. 이게 오늘의 설교 제목이기도 하죠. 그러나 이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잘 기다리지 못하잖아요. 잘 진짜 못 기다리더라고요. 제 아내하고 밥을 이제 종종 먹으러 가는데 제 아내는요, 밥 먹기 전에 반찬이 나오잖아요. 그럼 반찬 나오고 이제 특히 계란찜을 좋아하는데 반찬 나오면은 밥이 나오기 전에 다 먹어버려요. 그리고 이제 미안하니까 저보고 막 시켜요. 여보, 반찬 좀 더 달라고. 그럼 제가 반찬 더 주세요 하고 이제 추가로 반찬 밥 나오면 그렇게 먹는데 저도 어느새 모르게 그렇게 변해가고 있더라고요. 막 급하게 <laughs> 밥 나오기 전에 반찬을 다 먹고 있더라고요. 그 엘리베이터 탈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급하지도 않은데 닫힌 버튼 타자마자 막 누르잖아요. 어느새 보니까 저도 모르게 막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심을 했어요. 얼마 전에. 엘리베이터 닫힌 버튼은 내가 급한 일이 있기 전에는 내가 안 누르겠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봤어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스스로 마음의 여유를 갖기 위해서 그렇게 해봤어요. 두 번째는 내가 그렇게 기다려주면은 늦게 오는 사람들이 타고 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했더니 이게 마음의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인내가 싹쓸 틔우고 이 기다림이 열매를 맺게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 기다림은 고통을 동반하잖아요. 기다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기다릴 때는 반드시 소망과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기다려야 될 이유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 세례 요한과 성경 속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기다림의 삶을 살았을까? 성경 속 믿음의 주인공들 역시 고독한 이 고통을 견디며 이 기다림의 삶을 산 사람들이었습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는 장차 올 메시아의 길을 평탄하게 할 것을 예언하고 그 구약의 마지막 성경은 마무리가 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바로 이 세례 요한입니다. 말라기 4장 5절에 보면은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여기서 엘리야는 바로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보낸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이 세례 요한이 말씀을 막 선포하니까 아, 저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신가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 세례 요한은 나는 그의 신발끈 들기도 감당하지 못할 사람입니다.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나 뒤에 오시는 분은 훨씬 나보다 능력이 크신 분이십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본질적인 사명에 충실했습니다. 본질적 사명. 여러분, 그 사명에 충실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어디에 더 신경을 많이 쓰시는가요? 구약의 계시가 끊어진 지 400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예비하셨습니다. 그것은 이미 말라기로부터 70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이었습니다. 본문 이사야 40장 3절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리라. 여기서 외치는 자의 소리는 바로 이사야 선지자의 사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메시아 예수의 오심을 바로 1100년 후에 세례 요한에게 그대로 신약 성경을 통해서 적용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로부터 700년 전에 벌써 이사야를 통해서 세례 요한의 옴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의 말씀이 이르기까지 1100년이라는 그런 긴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했던 거예요. 이사야의 말씀이 이르기까지 그렇게 1100년이 어떻게 되었느냐? 말라기로부터 700년 전에 이사야가 이 말씀을 선포했고, 말라기로부터 다시 400년의 기간이 지난 다음에 세례 요한이 탄생을 했고, 세례 요한이 30년을 기다리면서 드디어 광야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약 1130년이란 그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자체가 기다림인 거예요. 우리의 삶은요, 죽는 순간까지 기다림의 연속인 거예요. 세례 요한은 이 갓난아기 때 빈들로 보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예언처럼 빈들에서 이 세례 요한을 준비시켰습니다. 마침내 광야에 나타나서 외쳤을 때 그 음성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음성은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백성들에게 하시고 싶은 그 말씀을 세례 요한이 대신해서 선포하고 계셨던 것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음성을 빈들에서 기다릴 때에 음성을 들었던 거예요. 세례 요한은 학위나 목회의 방법을 잘 준비해가지고 등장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손에 강하게 붙들려서 하나님의 때를 빈들에서 조용히 기다린 후에 그렇게 준비되어 갔던 거예요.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고독한 빈들에서 요한의 심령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외로운 빈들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 성숙함이 점점 더 깊어졌어요. 빈들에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한 시대를 통찰하는 그 영적인 지혜와 안목이 점점 키워져 갔어요. 이러한 것들은 바로 빈들의 기다림 속에 준비되어 갔던 것이에요. 누가복음 1장 80절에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느니라. 여기서 이 빈들은 원어는 에레모스라고 되어 있는데 그걸 번역하면 광야로 번역이 돼요. 그 빈들이나 광야나 사실은 같은 말인데 광야는 말 그대로 하면 넓은 들판이잖아요. 자, 그것만으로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영어 성경에는 desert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desert는 사막이잖아요. 근데 다른 의미가 뭐냐면 버려졌다는 말도 desert라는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인간에게 버려진 황량한 들판, 그것이 바로 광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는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었어요. 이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에 나타나서 말씀을 선포할 때까지 빈들에 있었니라, 이렇게 기록했는 거예요. 요한은 빈들에서 하나님의 때를 고독한 훈련을 감당하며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주실 때까지, 그 말씀을 선포할 때까지 조용히 인내하며 기다렸어요. 세례 요한이 거기서 기다렸을 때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누가복음 3장 2절에 보면은 빈들에서 사가랴의 세례 요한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때로는 이 빈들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홀로 빈들에 놓였을 때 어떤 사람은 낙오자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 선택은 우리가 얼마나 잘 준비하며 때를 기다리는가, 그게 달린 거예요. 외로움과 고독을 이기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은 바로 버려진 빈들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빈들에서 기다림을 통해서 깊은 영성이 준비되어 갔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심령은 외로움의 빈들에서 준비되고 절망의 빈들에서 연단되고 소망의 빈들에서 믿음으로 기다릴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필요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성경은 기다림의 이야기입니다. 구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기다림이죠. 그리고 신약은 다시 오실 메시아에 대한 기다림이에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보다는 부족해도 겸손하게 잘 기다릴 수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어서 이삭을 얻을 때까지 25년간을 그렇게 믿음으로 기다렸어요. 모세는 애굽 왕궁에서 40년, 광야에서 40년, 80세 될 때까지 그렇게 믿음으로 기다렸어요. 그래서 출애굽의 역사에 쓰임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야곱은 사랑하는 여인 라헬을 얻기 위해서 무려 외삼촌의 집에서 20년간 머슴살이를 하면서 기다렸어요. 야곱은 그렇게 기다림으로써 또 요셉은 어떻겠습니까? 요셉은 17세의 형들의 질투를 받아서 그 애굽으로 팔려가지 않습니까? 거기서 강간 미수범으로 몰래가지고 감옥에 가기도 하고. 그러나 요셉은요, 13년을 믿음으로 기다리면서 드디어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80세에 쓰임받을 수도 있고 30세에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사역은 때가 없는 거예요. 다윗은 사울이 죽은 후에도 실제로 왕위에 오르기까지 7년을 더 기다렸습니다. 세례 요한도 30년 이상 빈들에서 외롭게 훈련받으며 기다림의 시간을 가졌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빈들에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던 거예요. 하나님은 기다림이라는 빈들에 던져져서 우리의 교만과 아집이라는 불순물을 하나하나 제거시켜 주시는 거예요. 바닥까지 가는 적신의 알몸 상태로까지 몰고 가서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성경의 인물 중에 쓰임받은 사람들은 그 기다림의 끝에서 열매를 맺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헬라어로 시간을 가리키는 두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 앞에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기다리는 크로노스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인 카이로스의 시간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움직이는 시간이에요. 고독한 빈들도 모두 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이 카이로스의 시간인 거예요. 이사야 이후에 이 세례 요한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이 1100년의 기다림의 시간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의 시간, 이 카이로스의 시간이었던 거예요. 기다림은 고통을 동반하지만 그 기다림을 참아낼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떠날 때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하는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다 바꿔지기를 축원합니다. 빈들에서 기다리며 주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처럼 인간을 바라보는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신 카이로스의 기다림의 시간으로 다 바뀌는 역사가 오늘 예배에 참여하는 시니어들과 방송으로 청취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기다림입니다. 오늘 세례 요한처럼 성경 속의 인물들처럼 어떠한 아픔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외로울 때 외로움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외로울 때 기다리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절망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하신 예수님의 그 평안을 지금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빈들에 홀로 섰을 때 하나님의 음성과 평안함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적신의 위기에 처했을 때, 그 빈들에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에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시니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여호와는 너희를 치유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힘들어하는 시니어들 성도들에게 하나님 치유의 영을 발하셔서 치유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의 시간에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하루하루 살도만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기다려 그때를 그의 뜻이 이루어지리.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하나님의 축복을 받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어떤 외로움 가운데서도 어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으로 기다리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시니어의 머리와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